이 방식은 하리오 방식입니다.
예.
하리오, 하리오 드리퍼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온도계, 네, 이것은 칼리타. 이건 칼리타 형-, 형식입니다. 칼리타는 둥그렇지만 안에는 사각지죠.
예, 예.
예, 사각지에서, 어, 칼리타는 물방울이 맺혔을 때 일직선으로 이렇게 떨어지면은 좋다고 그래요.
예.
그래서 칼리타는 이렇게 만들어 내놓은 거고요.
어,
하리오는 스크류 방식입니다.
어, 나선 방식이네요.
예, 물이 돌아서 내려오면은 더, 더 맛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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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더 품위가 더 좋아, 좋아진다.
예.
근데 거기서 거깁니다.
음. <laughs>
<laughs> 예, 똑같아요.
예.
이제 자기 회사 이름을 이제 나, 알리려고 이제 그렇게 하는 거지.
예. 예.
맛은 크게 별 차이 없습니다. 똑같은데 저는 하리오도 선호하고 칼리타도 선호를 합니다.
예.
그래서 저는 이제 이 주전자도, 예, 여기 보면 칼리타라고 써졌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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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라딘 주전자거든요.
예. 예. 예.
동으로 생긴 거고, 옛날에는 안에가 아연도금이었었어요.
예. 예. 예.
근데 그 아연도금은 사람 몸에 안 좋다.
예.
그렇게 해서 지금은 다 주석 도금으로 해갖고 나옵니다. 안에.
예.
그래서 옛날 것은 사면은 아연 도금이니까 그건 잘 선호해서 사시면 될 것 같고요.
예.
지금은 가격이 많이 내렸더라고요.
예.
제가 살 때만 해도 삼십오만 원, 삼십육만 원 했었어요. 근데 예, 예.
어, 주전자 하나가요? 이야.
그래서 지금은 한 십오만 원 안짝에서 살 수 있다고 말은 들었어요.
예.
그래서 이 알라딘 주전자가 커피 뺄 때는 아주 좋습니다.
예.
네. 이걸 제일로 선호를 해요, 저는. 이제 커피 학원 같은 데 가면 스테인레스에다가 이렇게 그냥 그건 그냥 드립이 아니라 물 뿌려서 먹는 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
예.
예. 드립 방식이 아니죠, 그게.
예.
물 그냥 부어서 드시는 게 더 좋아요.
예.
<laughs> 이제 이 방송 듣고 또 우리 또, 예? 그 바리스타들 또 나한테 또 항의 많이 하러 올 것도 같은데, 음, 충분히 답변해 드릴 수 있습니다.
예.
그리고 제가 이 시간에, 음, 빼는 커피는 아메리카노,
예.
그 다음에 무카페인 추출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.
예.
예, 그래서 무카페인 추출 전혀 없지는 않겠죠, 카페인이.
예. 예.
예, 그래서 많이 줄일 수 있는 커피, 예, 그것도 제가 지금 선보이려고 그럽니다.
예. 예. 예.
예, 잠시만 기다리십시오.
어. 예.
그래서 커피 콩이 신선하면 뜸을 들일 때 빵, 빵처럼 붓고 올라요.
예. 예. 어.
일단 세 개 반만 하겠습니다.
예.
아까우니까.
<laughs>
그리고 이 산처럼 싸진 것이 판판하니 잘, 잘 되라고, 네, 이렇게 해놓습니다.
예.
그래서 오늘은 이 시간에는 하리오로 드립을 해보겠습니다.
예.
음, 이렇게.